하나님을 믿는다지만 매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불가능하거나 과하다고 거부하는 이들을 위해 어떤 메시지를 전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또 거부한다. 그거는 자신이 육신의 삶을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들입니다. 영들은 영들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지킬 수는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한 말씀은 지킬 수 있잖아요. 한 말씀부터 하나씩 하나씩 지켜나가면 되잖아요. 그것을 자기 부인 하기 싫어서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하세요. 너의 주인이 누구시냐? 너를 피값 쓰고 사신 주인이 예수님이시다. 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킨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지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고 우리는 종입니다. 종은 주인의 음성에 순종해야 합니다. 네가 진짜 날마다 생명과 평안으로 살고 싶다면 영을 따라 살아라. 그러나 육신을 따라 살면 너는 사망이다. 그 말씀해 주십시오. 주인에게 순종하면서 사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그리고 한 말씀이라도 지키라고 하세요. 그럴 때 삶이 변화되고 달라집니다.